지옥 속을 살고 있는 로이가 한 사건을 계기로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소녀 로키를 만나게 되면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지옥이라고 생각해서 직면하기 어려웠던 현실에 직면했으면 삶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생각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영화 제목과 등장인물의 이름을 지은 작명법이 인상적인데 상징과 오마주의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영화 갤버스턴. 공연 읽어주는 기자 천사옥입니다. 난 왜 저항하지 못했나? 상처받지 마라. 취향일 뿐이다. 심리학책 두 권의 저자이고 전자신문 계열사 전자신문엔터테인먼트 문화예술 담당 기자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 영화 리뷰 53번째 시간은 멜라니 로랑 감독의 갤버스턴 리뷰, 지옥이라고 생각해서 직면하기 어려웠던 현실, 직면했으면 삶은 달라졌을까? 입니다. 벤 포스터 배우가 로이 역, 엘르 패닝 배우가 로키 역입니다. 리뷰 포인트 1. 지옥이라고 생각해서 직면하기 어려웠던 현실, 직면했으면 삶은 달라졌을까? 직면은 두렵거나 회피하고 싶게 생긴 행동, 사고, 감정의 불일치나 모순을 깨닫게 하는 것을 뜻합니다. 불안이나 공포, 격한 슬픔 등 감당하기 힘든 것에 대해 직면하지 못하고 심리적인 회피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화 갤버스턴에서 로이는 의사의 엑스레이 브리핑을 듣지 않고 진료실을 뛰쳐나갑니다. 로이는 자신의 병에 대해 알아본다는 것이 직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영화 초반의 이 장면은 로이가 마지막 질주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기 위한 설정이라고 가볍게 여길 수도 있는데, 영화를 끝까지 보면 결정적인 반전과 허탈함까지도 안겨줄 수 있는 심리적 대반전의 복선임을 깨달으면서 감탄할 수 있습니다. 영화 갤버스턴은 쫓기는 주제라는 표현이 등장할 정도로 도피와 회피가 전면에 나타납니다. 19살인데 인생이 벌써 망한 느낌을 가진 로키는 희망은 없지만 제대로 살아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갤버스턴은 관객의 성향과 각자의 현재 상황에 따라 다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정말 삶이 막막한 사람은 격한 공감을 할 수도 있고, 평범하게 사는 사람은 명료하지 않은 감정을 계속 끌고 간다고 느끼며 지루하게 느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리뷰 포인트 2. 충분히 좋은 엄마, 엄마 역할을 하는 사람이 엄마. 티파니는 자신이 버려진 게 아닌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실을 확인하지 못했을 때 스스로 커진 의심과 불신의 마음을 보면서 마음이 아픈데, 단지 한 번의 마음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같은 이유로 힘들었을 것이기 때문에 더욱 짠하게 느껴집니다. 릴리라인하트 배우가 티파니 역입니다. 대상관계이론 심리학자 도날드 위니콧은 멸절과 충분히 좋은 엄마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엄마와 자신을 동일시하던 아이가 절대적 의존과 절대적 보호가 필요한 시기에 보살핌을 받지 못하면 자신의 존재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는 것 같은 극도의 공포인 멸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갤버스턴에서 로키와 티파니는 각각 멸절의 고통을 겪습니다. 이때 충분히 좋은 엄마는 이런 경험으로부터 아이를 보호하고 예방하는데, 갤버스턴에서 충분히 좋은 엄마는 없다고 볼 수도 있지만 엄마 역할을 하는 사람이 엄마라는 점을 고려하면 로이는 짧은 시간이나마 로키와 티파니 각각에게 충분히 좋은 엄마의 역할을 했다고 여겨집니다. 로이를 향한 로키의 마음, 로키가 로이에게 바라는 것은 보호와 안전입니다. 그렇다면 갤버스턴에서 로키를 향한 로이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연민, 동정, 공감, 사랑, 보호 중 어떤 것을 선택해도 해석은 가능합니다. 영화 관람 후 관객의 반응 또한 다양하게 나뉠 수 있습니다. 리뷰 포인트 3. 갤버스턴의 작명법, 상징과 오마주. 왜 영화 제목이 갤버스턴일까요? 갤버스턴이라는 도시가 가진 이미지를 알면 영화 갤버스턴은 영화 제목부터 상징적이고 정서적인 비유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갤버스턴은 미국 텍사스주 멕시코만 연안의 갤버스턴 섬 북동쪽 끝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유럽 이민자들이 들어오는 주요 항구 도시로 주목받았지만 거대한 허리케인으로 인한 많은 사상자를 낸 후 쇠퇴했다가 이제는 아름다운 해변을 가진 관광지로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갤버스턴이 가진 역사적 배경은 영화 속 희로애락과 묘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여주인공 로키는 실베스터 스탤론이 출연한 영화 로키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로키의 로키와 갤버스턴의 로키는 남녀의 차이, 스토리텔링의 차이는 있지만 절망에서 벗어나 다시 시작하고 싶은 욕구라는 공통적 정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갤버스턴에서 로이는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자 라고 말하는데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스칼렛 오하라, 비비안 리 배우죠. 스칼렛 오하라가 했던 대사를 오마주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마주는 영화에서 존경의 표시로 다른 작품의 주요 장면이나 대사를 인용하는 것을 뜻합니다. 영화 갤버스턴에서의 작명법과 대사를 보면 상징과 오마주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문화적 여건과 경험이 다른 관객에게는 직접적으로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체를 모두 공감하지 않고 핵심 정서에만 공감해도 충분히 영화 속 감동을 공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는 전자신문엔터테인먼트 기사 사이트와 네이버 포스트, 전자신문엔터테인먼트 채널을 통해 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라디오 고정 게스트 되고 싶은 천상욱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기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